버튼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HLB 세력들은 정말로 강력한 세력들입니다. 자, 이제 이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다 이유가 있다. 올리고 싶으면 올리죠. 자, 올리고 싶으면 올리는데 이 개인들에게 고점에 매도를 할 확실한 재료가 있으면 그냥 밀어붙여 버린다. 얼마든지 올릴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을 공매도들도 같이 동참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 공매가 세력이고 세력이 공매다. 저는 그렇게 보는 이유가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. 언제 어떤 식으로 어떻게 진행할지 다 계획을 세워놓고 마치 진행을 하는 듯한 이런 주가 움직임을 보인다. 재료주들이 원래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잘 파악을 하는 그런 개인들은 이 세력들과 같이 춤을 추면 되죠. 고점에 매도하고 다시 기다렸다가 저점에 매도하고 이렇게 하면은 주식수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겁니다. 자, 이 영상을 안 본 개인들에게 고점에 다 넘겨버리시고, 그리고 세력들이 매도를 아마 할 겁니다. 이 세력이 매도할 때 욕심내지 마시고 같이 매도를 했다가 그러고 다시 조금씩 조금씩 내 본전을 찾아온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좋습니다. 한 번에 내 본전이 올 때까지는 안 팔아 이렇게 하다가 계속 당하죠. 계속 당합니다. 이번에 정말 마지막 선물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이건 거의 마지막 선물이다. 또 이제 선물이 한번 오겠지만 그 선물은 시간이 또 한참 기다려야 될 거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자, 이제 생각하기 나름인데 여러 유튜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정보도 많이 있죠. 모든 유튜버들이 저처럼 말하는 사람은 제가 뭐 본 적은 없지만 아마 한 명도 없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. 왜? 개인들 편에 서지 않습니다. 그냥 이제부터 급등이다 이렇게 되겠죠. 그런데 그런 또 영상들하고 또 차별화가 있는 또 기훈TV죠. HLB 최고의 분석가인 기훈TV다. 저는 이렇게 100% 자신합니다. 100%. 자, 계신 분들은 010-2288-13으로 문의주시기 바랍니다. 자, HLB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이거 허가 나면 난 돈방석에 앉을 거야 이렇게 투자하는 거 아니죠. 이 HLB를 잘 공부를 해보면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매수하고, 그러니까 여기 꼭대기에서 매도하려면 안 되고 요 언저리, 요 언저리 매수, 요 언저리 매도 다 맞출 수는 없겠죠. 그렇지만 올라갈 때 매도 자리만큼은 확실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. 올라갈 때 고점 제가 정말로 잘 잡아내죠. 올라갈 때 고점을 여기서 제가 다 잡아냈습니다. 이게 다 잡아냈다. 이번에도 잡아낼 거다 이렇게 봅니다. 여기서도 제가 잡아냈죠. 여기서도 제가 잡아냈습니다.
여기서 매도를 했으니까 뭐 이 정도면 잡아낸 거죠. 여기서는 매도, 여기서 잡아내지 못했습니다. 여기서 잡아냈다. 여기서 우리 회원님들에게는 여기서 말했죠. 여기서 잡아냈다. 이 정도 잡아내면 되는 겁니다. 요 언저리면 괜찮죠. 자, 그러고 지금 이렇게 가다가 이제 밀려 내려오는 흐름이 나오는데 지금 밀어 올리고 있는 상황 6%는 올리고 있죠. 거래량도 80만 주 꽤 많이 나오고 있다. 이거는 작정하고 올리는 겁니다. 거래량도 늘고 있죠. 작정을 하고 올리고 있는 주가 흐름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이 주가 흐름이 이렇게 올라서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는 이 메이저 세력들이 작정하고 올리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매도할 이유가 없습니다. 매도. 지금 매도할 이유가 없다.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. 타이밍을. 요런 구간을 잡아내야 된다. 이번에 요 구간을 잡아내는 사람만이 어느 정도 내가 얼마에 샀던 간에 아, 그래도 본전을 찾을 수 있는 희망이 있구나. 아, 그렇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조심해야 될 게, 요런 분위기가 되면은 여기저기 카페하고, 카페 말고 카페죠. 어디 뭐 카페에서 이제 진짜 갑니다 뭐 이렇군 저렇군 승인 미리 축하 축하 이러면서 막 난리가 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끝이 아닙니다 이러고 가남이 뭐 돼가지고 이래 돼갖고 뭐 하고 뭐 하고 담가남도 되고 아이고 이제 너무 좋아서 이다 기절할 것 같은데 요런 느낌을 막 하고 북치고 깽가리 칠 겁니다. 분명합니다. 100%다 100%. 여기에 근데 그럴만하죠. 분위기가 여기서도 그럴만합니다. 그럴만하니까 이 사람들이 계속 당하는 겁니다. 그런 분위기를 이렇게 응원하는 입장에서는 그런 분위기를 같이 동참할 만합니다. 근데 여기 동참하는 순간 엄청난 아픔이 따라온다. 여기서 절대로 동참하면 안 된다. 여기서 동참하지 마라. 여기서 동참하지 말고 막 좋아가지고 막 이제 나 진짜 얼마 벌고 얼마까지 갈까요? 이러면서 서로 서로 해가지고 와 우리 정말 축하합니다. 마음이 따뜻해져요. 겨울인데 하나도 안 추워요. 하늘이 왜 이렇게 맑아요? 눈도 아름답네요. 뭐 이렇게 됩니다. 세상이 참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습니까? 이렇게 됩니다. 그런 느낌이 들 때 이 세력들은 이빨을 드러낸다. 어흥 이러면서 딱 걸렸지 이놈들? 니까지 것들이 안 걸리면 내가 말이야 어떻게 먹고 살아? 까불고 있어요. 여기서 빨리 너무 좋아서 기절해. 내가 확 잡아먹을 테니까. 이렇게 해서 세력, 이게 엘도석이에요. 엘도석. 엘도석이 이렇게 생겼죠.
해가지고 눈 이렇게 생겨가지고 엘도속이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이 확 다물어 버립니다. 이 엘도속 나오죠. 이빨을 팍 다물어 버리죠. 못 팝니다. 뱃속에 이미 들어가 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못 판다. 아니면 여기서 팔으니까 엄청나게 이제 힘들죠. 엘도속의 생김새 무시무시합니다. 이빨 계속 변신한다. 엘도속을. 여기서 눈 있죠. 이렇게 여기 이빨 드러냈죠. 뾰족하게 입을 딱 닫아버렸죠. 여기 안 보이는 이빨이 있습니다. 여기 이제 물고기처럼 갇혀버리는 게 우리 개인 투자자다. 꼬리 살랑살랑 이렇게 흔들면서 여기가 어디예요? 앞이 안 보여요. 막 이렇게 되죠. 그러다 다시 한번 입을 쩍 열어줍니다. 그럼 여기 눈이 생기죠. 그러고 아예 그냥 더 밑으로, 턱 밑으로까지 이빨을 쑤셔 박아버린다. 이렇게 쑤셔 박아버려요. 여기 이제 갇혀가지고 이 물고기들이 와 가남 이러면서 막 여기저기서 카페하고 뭐 네이버 이런 게시판 이런 거에서 와 이제 진짜 뭐 한다, 얼마 간다, 얼마 팔면 안 돼요, 팔면 안 된다 이러면서 막 이럴 겁니다. 더 사이는 이렇게 할 겁니다. 카페에서도 절대 팔면 안 됩니다 이러면서 막 하겠죠. 그러다 입을 콱 닫아버리면 여기 어디지? 뱃속인가? 이렇게 되죠. 여기 또 있죠. 여기도 눈만 그리면 바로 이빨이 나옵니다. 이빨. 무섭죠? 엘도속이 몇 번 나왔습니까? 눈이 하나, 눈이 둘, 여기도 눈이죠. 눈이 셋, 눈이 넷, 여기 눈 그리면 엘도속이죠. 다섯. 여기도 눈이 나올 거다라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엘도속 눈이 나올 거다. 이 눈이 나오는 지점, 이 눈을 노려라. 눈. 이 눈에서 팔아요. 눈. 눈 바로 위에 뿔이 달립니다. 눈 바로 위에 뿔이 달린다. 눈 바로 위에 뿔이 달리죠. 눈 바로 위에 뿔이 달리죠. 여기 이렇게. 눈 바로 위에 뿔이 있고 여기 눈을 이렇게 하면은 뿔이 여기 있죠. 눈 바로 위에 뿔에서 던져야 됩니다. 여기서 못 팔면 못 팝니다. 아, 나 이거 봤는데 여기서 나 못 팔아, 못 팔아. 아, 안 팔아, 안 팔아. 이러다 여기 맞죠. 아, 안 팔아, 안 팔아. 여기 맞죠. 아, 안 팔아, 안 팔아. 여기 맞죠. 아, 나 안 판다니까 여기 맞죠. 아, 안 판다고 여기 맞죠. 안 판다고 하다 또 여기 맞을 수 있다. 여기. 자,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즐기시라. 이 세력들에게 언제까지 당할 겁니까, 이거? 세력들은 정말로 돈을 많이 벌었겠죠. 여기서 팔고, 여기서 털어가지고 개인들 물량 털어가지고 팔고, 팔고, 사고, 팔고, 사고. 이걸 하니까 얼마나 많이, 내릴 땐 또 공매도로 먹죠. 그러니까 이런 부분으로 세력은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 분들도 이 기훈TV를 보시는 이 분들은 본전을 한 번에 찾으려고 하면 안 된다. 한 번에 찾으려고 하니까 이런 곳에서 못 파는 겁니다. 이 왜 못 팝니까? 감사 100번나 팔아라니까. 본인 마음이죠. 저는 알려드리는 거고. 모든 유튜버들이 다 이제 진짜 간다, 얼마 간다, 얼마 간다 이럴 때 팔아라고 하는 특화된 개인들을 위한 개인을 생각하는 자비로운 유튜브는 오직 기훈TV 말고는 없더랍니다. 없습니다. 누가 이거 합니까 이거? 이런 것을 팔아야 된다. 이것만 잘했어도 팔고 사기 주식이 한 4배 5배 늘었겠죠. HLB는 이것만 잘하면 정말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올라가는 거는 담관암으로 올라가는 거예요. 담관암. 담관암 데이터 나오는 거는 아마 12일 날, 11일에서 12일 날 뉴스들이 쏟아질 겁니다. 아마 10일에서 12일 사이 뉴스 막 쏟아지고 와, 이 다 암종불문으로 해가지고 막 된다 이러. 카페에서 와 이제 드디어 뭐 했습니다. 이제 그동안 수고 많았습니다. 이제 뭐 이래 됩니다. 뭐 이렇게 하고 이제 간암입니다. 간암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니에요. 간암이에요. 간암 막 이럴 겁니다. 그런데 간암이 잘 될 것 같다. 그러면 공매도 이렇게 많이 쌓일 리가 없다. 제가 봤을 때. 간암은 나중에 보시라. 나중에. 간암은 나중에 보시라. 지금은 담관암이다. 담관암 소식이 나왔다. 그러면 이 담관암 소식으로 매도가 나올 거다. 왜? 간암은 지금 이르면 플러스 1월이 나왔기 때문에 이건 일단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이거는 무조건 피해라. 근데 이거 오기 전에 담관암이라는 부분이 중간에 끼어들었기 때문에 이 담관암이라는 좋은 데이터가 나올 거다. 이렇게 예상하고 주가를 올려줄 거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매도 타이밍을 10일, 9일, 10일, 13일 좀 아쉬우면 요 3일에 걸쳐서 또는 이 이틀에 걸쳐서 분할로 매도를 하고 기다리면 내려올 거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. 안 내려오는 자겠죠. 여기처럼. 안 내려오는데 하다가 한 달 기다리면 이렇게 내려오는 흐름이 나올 거다. 그러니까 매도하고 한 달 기다리면 내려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봅니다. 제가 틀릴 가능성은 딱 하나입니다. 간암 신청이 이르면 플러스 1월이라는 시간이 나왔는데 1월 달에 신청해버린다. 그러면 제가 틀릴 수 있다. 근데 이번 상승은 담관암이다. 이렇게 봅니다. 아마 제가 틀릴 일은 없을 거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. 99%다 90%. 담관암 요거 노리면 된다. 세력들이 매도할 때 같이 매도해야 됩니다. 그리고 좀 더 올려주는 척 할 때 따라잡으면 안 된다. 기다려라. 기다리면 이렇게 내려온다. 그럼 담관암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간암 소식이 안 나온다 그러면 왜 안 나오지? 그러면 이제 담관암 구간이 여기죠.
그러니까 여기가 제일 좀 매도 타임이 될 거다 이렇게 봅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좀 더 모험을 건다 세력들이. 그럼 여기까지 갈 수도 있다. 근데 여기까지 안 갈 겁니다. 제가 보기에. 안 간다. 뜨끈뜨끈할 때 올려서 윗꼬리 달고 이렇게 내릴 거다. 자, 그러고 이 기간이 지나고 나면은 담관암으로 막 이렇게 좋아할 때 주가 슬슬 조금씩 내려와도 아무런 뭐 감원도 이제 간암이다 이렇게 하고 뭐 카페나 이런 데서 난리가 날 겁니다. 팔면 마치 나 혼자만 안 될 것처럼 그런 느낌을 주면서 분위기를 휩쓸 거다. 여기서 안 넘어가는 개인이 몇이나 되겠습니까? 이 기훈TV를 신뢰하는 사람들만이 살아남겠죠. 살아남을지 아니면 이 기훈TV를 본 개인들만 올라가는 거 괜히 팔았네 이렇게 될지 그건 나중에 보면 됩니다. 본인이 판단하시면 된다. 근데 제가 맞을 거다라고 봅니다. 유튜버들이 아주 미쳐 날뛰고 할 때 차분하게 냉정하게 보는 사람은 저밖에 없죠. 그러면 이제 여기로 넘어간다. 여기로 넘어간다. 요 두 주는 불안감에 줍니다. 불안감. 기대감으로 보면 안 된다. 이거는. 이러면 플러스 1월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 이러면 1일 나왔는데 와 이거 왜 이래 간암 소식 안 들리지? 아무런 소식도 없네. 왜 이러지? 왜 담관암 소식만 계속 나오지? 요러고 이제 넘어가면 이제 실망, 아 실망이야? 요런 느낌을 주면서 내리죠. 요런 식으로. 이렇게 이제 나온다 그러면 그래서 다시 매수하면 되죠. 그러면 간암은 또 이제 되겠지 이러고 또 담관암 또 신청했지. 그러면 여기서 다시 사면 됩니다. 그럼 돌리겠죠. 자, 그런 식으로 하면 된다. 이 파악을 잘하면은 HM 주식 순 늘리는 건 일도 아닙니다. 이거 계속 이렇게 보다 보면 이게 보인다. 사고 팔고 해야 됩니다. HM 반드시. 사고 팔고 하는 게 보통 한 40%에서 60%씩 왔다 갔다 해버리기 때문에 이건 사고 팔고 하면 이거는 뭐 1년에 1000% 올라간 것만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HLB다. 이렇게 봅니다.